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대한뉴스룸에 오신 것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오늘은 단순한 음악 소식이 아닙니다. 이찬원 신곡 첫 무대, 김신영 눈물, 전국 노래자랑 초토화, 팬들 심장 멎는 줄. 노래 한 곡으로 이렇게까지 무대를 뒤흔들 수 있을까요? 그리고 왜 김신영이 눈물을 쏟으며 감정을 주체하지 못했을까요? 지금부터 저희 대한뉴스룸과 함께 그 놀라운 현장의 모든 순간을 확인해 보시죠. 무대 위로 은은한 조명이 깔리자 순간 관객석의 숨소리마저 얼어붙었다. 전국 노래자랑 특별 무대. 그곳에 등장한 이름은 바로 트로트계의 국민 호감남 이찬원이었다. 하지만 이날은 단순한 출연이 아니었다. 그가 직접 만든 신곡의 첫 공개 무대라는 소식에 촬영 시작 전부터 현장은 이미 팽팽한 긴장과 기대감으로 가득 차 있었다. 관객들의 시선은 한 곳으로 모였다. 반짝이는 블루톤 슈트를 차려입은 이찬원이 무대 중앙으로 걸어 나오자 누군가는 벌써 눈시울을 붉혔다. 오늘 제 마음을 다해 만든 노래를 처음으로 들려드리겠습니다. 떨리는 목소리 속에 담긴 진심은 이미 첫 멘트부터 사람들의 가슴을 조여왔다. 첫 음이 울려 퍼지는 순간 현장은 정적에 휩싸였다. 이찬원의 목소리는 평소보다 더 깊고 절절했으며 고개를 살짝 젖히며 뿜어낸 고음은 마치 칼날처럼 객석의 심장을 파고들었다. 노래가 진행될수록 사람들의 표정은 점점 일그러졌다. 감격, 놀람, 고 설명할 수 없는 전율이 뒤섞였다. 심장이 멎는 줄 알았다. 는 팬들의 반응은 결코 과장이 아니었다. 그러나 가장 충격적인 순간은 무대를 지켜보던 김신영의 얼굴에서 시작됐다. 전국 노래자랑의 진행자로서 수많은 무대를 보아온 그녀조차 이찬원의 신곡이 전해준 감정 앞에 무너졌다. 노래의 절정에 다다르자 그녀는 갑자기 고개를 숙였고 손수건으로 얼굴을 가리며 참지 못한 눈물을 쏟아냈다. 화면에 잡힌 그 장면은 전국 방영 직후 폭발적인 화제가 되었다. 에스엔에스에는 수천 개의 글이 순식간에 올라왔다. 김신영이 울 정도라면 그 노래는 대체 얼마나 대단한 거야? 이찬원이 작곡까지 했다니. 오늘 이후 트로트 판도 바뀐다. 전국 노래자랑이 이렇게 초토화된 건 처음 본다. 현장은 마치 콘서트장 이상의 열기로 뒤덮였다. 팬들은 자리에서 벌떡 일어나 환호와 박수를 쏟아냈고 몇몇은 휴대폰으로 실시간 중계를 하듯 촬영하며 눈물을 훔쳤다. 노래가 끝나자 이찬원은 떨리는 목소리로 짧게 말했다. 이 무대, 제 인생의 전부를 걸었습니다. 그 순간 김신영은 마이크를 붙잡고 울먹이며 답했다. 찬원이, 내 노래가 사람 마음을 이렇게 무너뜨리는구나. 이 무대는 단순한 신곡 발표회가 아니었다. 트로트의 새로운 서막, 그리고 이찬원의 가수 인생이 완전히 다른 국면으로 접어드는 순간이었다. 무대 이후의 반응은 더욱 뜨거웠다.
방송이 끝나기도 전에 포털 실시간 검색어에는 이찬원 신곡, 김신영 눈물, 전국 노래자랑 초토화 가 상위권을 점령했다. 방송 클립은 불과 한 시간 만에 조회수 백만을 돌파했고 유튜브 팬 채널에는 다시 보기만 해도 숨이 막힌다. 이 무대는 역사다 라는 댓글이 쏟아졌다. 흥미로운 것은 이 무대가 단순한 음악적 사건을 넘어 산업적 파급력으로 이어졌다는 점이다. 음악 평론가들은 입을 모아 말했다. 이찬원이 단순한 아이돌 트로트 가수가 아니라 스스로 음악을 만들고 감정을 전하는 싱어송라이터로 완전히 거듭났다. 실제로 무대 직후 음원 사이트 서버에는 폭주 현상이 발생했고 미발매 신곡임에도 검색량은 기존 인기곡을 압도했다. 팬덤 반응은 더욱 드라마틱했다. 전국 각지에서 모여든 팬들은 무대가 끝난 뒤에도 한참 동안 자리를 떠나지 못했다. 그들은 서로 부둥켜 안고 울었고 어떤 팬은 내가 이 무대를 보기 위해 살아온 것 같다 고 고백했다. 김신영의 눈물은 또 다른 상징적 장면으로 남았다. 평소 유머러스하고 강단 있는 모습으로만 알려진 그녀가 방송 중 눈물을 흘린 것은 매우 이례적이다. 그녀는 방송 후 인터뷰에서 이렇게 밝혔다. 찬원의 노래가 제 마음 깊은 곳을 건드렸습니다. 가사 한 줄, 멜로디 한 소절이 마치 제 인생 이야기 같았어요. 그 감정을 버틸 수 없었습니다. 이 고백은 무대의 파급력을 배가시켰다. 단순한 노래가 아닌 듣는 이의 삶을 송두리째 흔드는 작품이라는 사실이 다시 한번 확인된 것이다. 전문가들은 이번 무대가 트로트 역사의 전환점이 될 수 있다고 분석했다. 젊은 감성과 전통적 울림을 동시에 담은 이찬원의 신곡은 기존 트로트 팬뿐만 아니라 젊은 세대까지 끌어안았다. 더 나아가 글로벌 무대 진출의 가능성까지 점쳐지고 있다. 방송이 끝난 직후 이찬원은 자신의 에스엔에스에 이렇게 적었다. 오늘 흘린 눈물과 박수, 그리고 환호를 평생 잊지 않겠습니다. 제 노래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짧은 글 하나로도 팬덤은 다시 한번 폭발했다. 수만 개의 댓글이 달렸고 해외 팬들까지 한국어와 영어로 격려 메시지를 보냈다. 한 음악 관계자는 이 무대는 단순한 성공을 넘어 앞으로 이찬원이 어떤 길을 갈지에 대한 기대를 최고조로 끌어올렸다 고 평가했다. 이찬원의 신곡 첫 무대는 이제 사건으로 기록될 것이다. 김신영의 눈물, 팬들의 절규, 초토화된 현장 분위기. 그 모든 것이 맞물려 만들어낸 이날의 장면은 단순히 트로트가 아니라 한국 대중음악 역사 전체의 길이 남을 것이다. 무대가 끝난 지 단 하루도 지나지 않아 대한민국 연예계는 완전히 흔들렸다. 이찬원의 신고 무대는 단순한 방송 클립을 넘어 사건으로 규정되었다. 언론은 연일 김신영 폭풍 오열, 전국 노래자랑 초토화, 역대급 무대라는 자극적인 제목으로 보도했고 주요 포털 뉴스에는 수십만 건의 댓글이 쏟아졌다. 팬덤뿐만 아니라 동료 가수들의 반응도 충격적이었다. 한 원로 가수는 인터뷰에서 나는 평생 무대를 해왔지만 오늘 같은 전율은 처음이었다. 이찬원은 단순한 가수가 아니라 시대가 기다린 아티스트다 라고 평가했다. 후배 가수들 사이에서는 이찬원이 이제 트로트의 판을 바꿨다 라는 말이 공공연히 돌았다. 특히 가요계 관계자들은 이 무대를 기점으로 광고 시장과 음원 산업의 흐름이 달라질 것이라 예측했다. 이미 대기업 광고주들이 이찬원에게 러브콜을 보내고 있었고 일부 글로벌 브랜드에서는 이찬원의 신곡이 글로벌 감성에 맞다며 해외 광고 모델 협상을 준비 중이라는 소문까지 돌았다. 그러나 가장 극적인 장면은 방송 직후 열린 비공개 기자 간담회에서 벌어졌다. 한 기자가 이 무대가 본인 인생에서 어떤 의미냐 고 묻자 이찬원은 잠시 말을 잇지 못했다. 그는 눈을 감고 한참을 침묵하더니 떨리는 목소리로 대답했다. 이 노래는 제 삶의 모든 상처와 감사, 그리고 팬들의 사랑을 담은 기록입니다. 그래서 오늘 무대는 단순한 시작이 아니라 인생 전체를 다시 쓰는 순간이었습니다. 그 말이 끝나자 간담회장은 순간 숨소리조차 멈춘 듯 고요해졌다. 기자들의 눈빛마저 흔들렸고 그 진심 어린 고백은 기사 제목으로 그대로 실렸다. 인생을 걸었다. 이찬원의 신고. 팬덤 반응은 점점 더 드라마틱해졌다. 팬들은 에스엔에스에 각자의 사연과 함께 신고 무대를 본 소감을 올렸다. 찬원씨 노래에 제 청춘이 다 담겨있는 것 같았다. 오늘 무대 때문에 수십 년 묵은 눈물을 쏟았다. 는 글들이 이어졌다. 심지어 해외 팬들도 자발적으로 번역 자막을 제작해 공유하면서 유튜브 조회수는 폭발적으로 치솟았다. 시대적 파급 효과도 대단했다. 신곡 정식 음원으로 발매되기도 전에 예약 음원 신청 건수가 이미 수십만 건을 넘어섰다. 온라인 음반 사이트는 서버가 한때 마비되었고 굿즈 판매량 역시 역대 최고치를 기록했다. 공연 기획사 측에서는 이 무대 하나로 향후 전국 투어 콘서트 전석 매진이 이미 보장된 것과 다름없다 고 전했다. 한편 김신영의 눈물은 또 다른 파급력을 불러왔다. 그녀는 방송 후 인터뷰에서 나는 진행자이지만 동시에 한 사람의 청중으로서 찬원의 노래에 무너졌다 고 말했다. 그 진솔한 고백은 시청자들에게 또 다른 울림을 주었고 대중은 그녀의 눈물을 진짜 감동의 증거로 받아들였다. 이 무대는 결국 하나의 결론을 남겼다. 이찬원은 더 이상 단순한 호감형 가수가 아니다. 그는 스스로의 음악으로 울림을 만들어낸 진정한 아티스트다.
그의 신곡은 단순히 노래 한 곡이 아니라 팬들과 세상을 연결하는 다리였고, 그 다리는 이제 한국 대중가요사의 새로운 길을 열고 있다. 앞으로의 길은 여전히 쉽지 않을 것이다. 이날의 무대는 분명히 증명했다. 이찬원의 이름은 이제 하나의 브랜드, 이자 감동을 자산으로 바꿀 줄 아는 시대의 주인공이라는 것을. 시간이 흐른 지금도 그날의 무대는 여전히 사람들의 입에 오르내린다. 단순히 한 번의 방송, 한 곡의 무대가 아니었다. 그것은 대한민국 음악계 전체가 흔들린 역사적 순간이었다. 이찬원은 그 무대를 통해 성공한 트로트 가수라는 틀을 넘어 모든 세대의 마음을 사로잡은 진정한 국민 아티스트로 도약했다. 그의 신곡은 차트를 장악했고 음원 사이트에는 들으면 들을수록 눈물이 난다는 댓글이 넘쳐났다. 해외 언론까지 주목하며 한국 음악의 새로운 감동 코드가 등장했다 고 보도했다. 팬들은 심장이 떨려서 다시 못 보겠다 며 극적인 몰입감을 고백했고, 음악 평론가들조차 이찬원의 무대는 한편의 드라마였다 고 평가했다. 그러나 진정한 충격은 숫자에 있지 않았다. 수십만 장의 앨범 판매량, 수억의 조회수, 매진된 콘서트, 이 모든 성과보다 더 강렬했던 건 그의 음악이 사람들의 삶을 바꿔놓았다는 사실이었다. 누군가는 오랫동안 말하지 못했던 상처를 치유받았고, 누군가는 잃었던 희망을 되찾았으며, 다른 누군가는 그의 노래를 통해 살아갈 용기를 얻었다. 그것이 바로 이찬원이 팬들에게 그리고 대한민국에 남긴 가장 위대한 선물이었다. 여정은 결코 혼자만의 것이 아니었다. 무명 시절부터 꿋꿋이 지켜봐준 팬들, 작은 무대에서부터 함께 울고 웃어준 관객들, 그리고 진심을 알아주고 힘을 실어준 동료와 가족이 있었기에 가능한 길이었다. 이찬원은 마지막 인터뷰에서 이렇게 말했다. 저를 오늘 이 자리에 세운 건 제 노래가 아니라 제 노래를 들어주신 여러분입니다. 무대 위에서 흘린 제 눈물은 슬픔이 아니라 감사의 눈물이었습니다. 저는 앞으로도 팬들과 함께 울고 웃으며 살아가겠습니다. 여러분이 계셔서 제가 존재합니다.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그의 이 한마디는 무대를 넘어 수많은 이들의 가슴에 깊은 울림으로 남았다. 이찬원의 신곡 첫 무대는 단순한 사건이 아니었다. 그것은 음악과 눈물, 진심과 사랑이 만들어낸 기적이었다. 한국은 또 한 번 새로운 스타가 아닌 시대를 대표하는 진짜 아티스트의 탄생을 목격했다. 그리고 그 이름은 앞으로도 오래도록 노래될 것이다. 이찬원. 그의 무대는 끝나지 않았다. 이제 시작일 뿐이다.